안녕하세요. 아쫌TV입니다. BF 시작. 아, 뭐 갈까? 조개. 앨리스 2개 사주고 광신도 빌드업 하면 되겠다. 케넨 누누. 이거 케넨 내가지고 귀감 받고, 이거 블라디 광신도 사놓고, 옥궁, 탐켄치. 이거 파이크 사면은 3광신도 되죠? 아, 행운 가고 싶다. 레벨업해서 블라디 내서 3광신도의 귀감까지. 오케이. 충분히 세죠? 아, 여긴 이성이 좀 있네요. 아, 너무 세게 맞네. 오! 다리우스 페어. 이건 사야지. <laughs> 언제나 행운각은 열어놔야 되니까. 같은 광신도인데 제가 왠지 이길 것 같아요. 덤벼라. 아, 파이크. 아, 그치, 이기지. 이거 장갑. 다리우스 내주고, 일단 앨리스한테 루난 넣어주고. 아, 여기 이겼네요. 아, 왠지 학살자 쪽으로 빠지고 싶은데. 탐켄치 이성. 이거 앨리스 기감은 안 사고, 여기도 쉽게 이기겠네요. 이겼고. 오, 애니. 이러면 3행운 되죠? 아, 역시 연승 중이어도 행운은 참을 수 없지. 3행운 받아주고, BF. 장갑 하나 더. 카타까지 나왔어요. 싸움꾼 쉬바나? 이거 루난하고 잘 어울리니까 살게요. 이거 루난 쉬바나한테 넘겨주고, 이거 인피까지 만들어줄게요. 이거 학살자 쪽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이러면 연승 행운 가능할 것 같죠? 복원 카타 끊어주고, 아칼리 암살자 하나 사놓고, 여긴 졌네요.
싸움꾼 모아놓고 사싸움꾼 맞춰줄게요. 일단 수은이나 정손 쪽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장갑 넣어주고. 아, 여기 학살자 가나 보다. 올라프한테 루난 넣어놨네요. 일단 지금은 이기고. 장갑. 장갑이란 장갑은 제가 다 쓰러고 있는 것 같네요. 아무도 안 줘. 이거 아칼리까지 해서 암살자 받아주고. 여긴 이길 것 같은데. 쌍가렌. 아니, 쟤 뭐야? 뭐야, 가렌 총검 뭐야? 왜 안 죽어? 지나? 아, 이기지. 쉬바나. 파이크도 집어넣고. 이원. 오, 쉣. 나 지금 1등이네. 장갑, 또 장갑? 조개 지팡이. 장갑 총 4개죠? 애니 다리우스 집어넣고. 여기도 지금은 이길 것 같네요. 근데 칼리스타 선받자 뒤에 놓고 있구나. 아이템 먹으려고 그러는 건가? 아, 지금 뽑았나 보다. 오, 씨, 이성 쉬바나랑 이성 다리우스. 게이득. 아, 여기도 좀 약해 보인다. 뭔가 잘못되고 있다. 아, 지네요. 싸움꾼 교체해주고. 아, 고연포 복원 다리우스? 아직은 일성이라 좀 약한 것 같고. 제드 곧 있으면 삼성이네요.
설마
정손 만들어주고 수은까지. 아, 올라프 이성이네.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변해서 못 막, 아, 이겼네? 아니, 아까부터 가렌이 왜 이렇게 센 거야? 이겼고. 2원. 이거 학살자 맞춰주고. 쌍정손. 자야가 진짜 세요. 쌍정손 자야가. 좋은 것 좀 나와라. 8렙이니까 이거 선받자 팔고 더 좋은 거 받을게요. 이왕이면 학살자로.
트린다미어 선받자 나오면 좋겠다. 자동 카타 2성. 울라프 사주고. 일단 다시 2성 쉬바나한테 템 주고, 어차피 얘는 팔 거니까. 모렐로. 와, 여기 칼리스타 템. 아, 11을 반각까지. 이기나? 아, 여긴 이겼고. 돈이네. 아, 이거 그냥 9렙 달려서 이거 5코고 선받자 노려볼게요. 이거 5코는 일단 다 살게요. 세트 사고. 아지르 오른. 요네? 요네 선받자 사야지. 이거 팔아서 일단 요네 선받자 먼저 사고. 아, 이거 아직 덱 정리가 안 돼갖고 지는 거예요. 이거 정리하면은 아직 피 많으니까. 오른. 이거 갈라서. 사미라? 이러면 다시 사막살자. 이거 요네 총검 주고. 맨 앞 배치. 수은. 이거 쉬바나 템도 갈라갖고 이따가 사미라 줄게요. 아니면 이거 아이템 빼는 거 있으니까. 이기죠? 이제 세요. 쉔. 일단 조율자 받을 수 있으니까. 이거 사미라한테 템 넘겨주고, 이거 정수는 요네 주고 침장 세트 잘 들어갔죠? 이제 오코 좀 들어가서 좀 셀 것 같은데. 아, 이거지. 사미라 이거지. 이겼고, 죽었네요. 칼리스타 견제해놓을게요. 지금 1등이 칼리스타 3성각이라. 아, 2성까지는 안 붙이고 트린다미어 2성. 아, 칼리스타. 근데 지금 이길 것 같은데. 사미라 들어가서 이거지, 이거지. 아, 이겼네요. 아, 쉽게 이기네. 죽었고. 일단 순방했어요. 사미라 사고. 아, 오른템 죽음의 저항. 이거 세트 줄게요.
아, 역시 뭘 좀 두들겨야 기분이 풀린다니까.
쉔 2성.
감히 시험하려 들지 마라.
칼리스타 견제하고 이거 모렐로 아지르 주고 피바라기 갈라볼게요. 아, 지크. 이거 트린다미어 주고. 아, 리신한테 쉬바나 까이고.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여긴 지나? 요네야 뭐하니? 아, 그렇지. 아, 근데 왠지 여긴 진 것 같아요. 아니, 오, 이겼나? 오, 대박. 오, 이걸 이기네요. 아, 역시 오코. 스웨인 사고.
불가피한 것.
사미라 이성. 이거 스웨인이랑 질리언도 사줄게요. 이거 다 팔아가지고.
서두를 것 없.
그래가지고 이거를 5코만 내는 덱을 한번 해볼게요. 5코 둘둘 덱. 완전 고밸류 덱. 아, 이거 칼리스타 근본이네요. 여긴 조금 위험한데? 아, 1등이네요. 피 엄청 많네. 아, 사미라 왜 못 들어가고. 아, 그래도 이겼네요. 아, 이거지. 아, 여기도 제가 이겼네요. 아, 1등 하겠네. 드디어. <laughs> 아지르. 요네랑 사미라 사주고. 세트 리신 요네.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이거 일단 하나씩 다 팔게요. 어차피 5코만 낼 거니까. 여기 상대는 value가 너무 낮고 그래가지고, 리신이 리신 쳤어요.
눈도 깜짝 안 한다.
아니, 그래도 이긴 것 같네요. 아, 그치. 제 덱이 얼마짜리 덱인데. 어? 뭐야? 잉? 아니, 나 9렙인데. 아, 오케이. 아직 피가 많으니까 괜찮아요. 이거 요네 먹으면 이성이죠. 쌍요네. 이거 요네 삼성각 보면 진짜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세트 사주고.
이거 5코만 내고 쌍윤 앞으로 전면 배치. 오, 멋있다. 쉔도 이따가 다 5코로 바꿔줄게요. 침장. 아, 여긴 광신도 스웨인이네. 흡수자 받나보다. 오케이. 사미라 잘 들어갔고. 요네 긁어. 아니, 11일 삼성이구나. 아, 이거 리신 오른. 리신 2성. 사미라 사고. 세트 2성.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냐?
스웨인 아지르 2성. 이거면 이긴다. 흡수자 받아주고. 이따 저거 빼고 오른 넣어서 진짜 완전 다 5코로만 낼게요. 아니, 이거 지면 진짜 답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비싼 덱이? 아, 그치, 이겨야지. 어? 아니, 11, 아니, 11위를 왜 못 끊는 거야? 오케이, 세트. 너만 믿는다. 그래. 널 믿는 게 아니었어.
너희들의 운명을 내 손으로
그리고 덧발톱은 리신 줄게요. 이거 요네 두 개만 더 나오면 삼성.
감히 쉬어버려 들지 마라.
질리언. 오른. 아, 이거 오른 교체해주면 이제 진짜 다 5코. 왠지 더 약해진 것 같은데 왜지? 아니, 이거 사미라 학살자 받아줄 때가 훨씬 센 것 같은데? 아, 아니, 저 11을, 리신아, 11을, 아니, 요네 뭐하니? 아니, 얘, 아, 아니. 아, 오케이. 진짜 비싼 쓰레기들이었다.